침묵도 말이 된다. 어색한 침묵, 무슨 뜻일까? 대화할 때는 말뿐 아니라 침묵에 담긴 메시지도 함께 읽어야 합니다. 편안한 침묵은 함께 있어도 굳이 말을 채우지 않아도 되는 신뢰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색한 침묵은 내 안의 불안과 거리감, 그리고 감정 불일치를 나타내는 뚜렷한 경고 신호입니다. 침묵을 읽을 땐 표정, 시선, 몸짓 같은 비언어 신호도 함께 살펴야 합니다. 말이 없어도 몸이 말하고 있으니까요. 만약 침묵이 불편하다면 그 안에 숨어있는 감정이나 관계의 긴장감에 주목해보세요. 여러분의 대화 속 침묵은 어땠나요? 편안했나요? 아니면 어색했나요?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